이게 이식 때는 어떻게 뭐 노력해가지고 칠, 팔까지 만드는데 만약에 그러니까 최하로 얇아도 임신이 된 그 내막이 얇은 사람들 어느 정도까지 그렇게도 될 수 기적 아닌가요, 그거는?
뭐 삼, 사 밀리미터도 있어요. 삼, 사 밀리미터도. 네, 네. 그건 우리가 봤을 때, 아, 이게 되겠나 싶은데 되는 사람도. 예.
그거는 그러면 남, 난자질이 엄청 좋았기 때문에 그 내막도 이렇게 뚫을 수 있는 건가요?
그렇죠. 예. 맞아요. 예, 예.
그러면
그 나는 그 내막보다는 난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아 그러면 어떻게든 난자만 얘가 좋으면은 괜찮다고 보는 거예요?
음. 네, 네, 네. 예, 예. 삼, 사 밀리미터도 되는 사람 꽤 있어요. 의외로. 음.
그러면 아까 말씀
그, 특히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자궁 내막 결핵하는 사람도 그 옛날에 많았거든요. 요즘도 드문데 그런 사람들은 내막이 굉장히 얇아요. 뭐 삼 밀리미터 될까 말까. 생리도 뭐 조금 뭐 비칠랑 말랑 이러고 하는데 그런 분들도 하면 의외로 잘 돼요.
안 어.
그 난자가 좋으면 그것도 다 이렇게 극복한다는 얘기죠.
아, 그러면 일단 만약에 내막이 안 좋다면 난자 질을 높이는데 더 신경을 쓰는 게 내막 높이는 것도 하지만 난자가 더 중요하다고.
그렇죠. 예, 예. 네네, 예.